자, 그렇게 임하게 될, 아무도 모르는 가운데 임하게 될 이 마지막 때의 모습. 자, 우리 성도 되어진 자들이 자, 뭘 알고 뭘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메시지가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. 자, 오늘 말씀의 주제가 되어집니다. 어, 종말은 자, 예고가 없이 갑자기 임한대요. 자, 특별히 세 가지 예를 들어주시면서 설명하고 계시는데, 첫 번째 예는 노아 때에 임했던 홍수처럼 종말이 임한다는 거죠. 심지어 함께 일하고 있는 그 현장에서 누군가는 구원을 받고 누군가는 버림을 받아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대비하지 못하도록 방심할 틈을 타서 오는 게 도둑이라는 거죠. 그래서 마지막 때의 이 종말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식이에요. 우리가 전혀 대비하지 못하는 바로 그 시각. 자, 이 마지막 때 이 종말이라는 것이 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인생들은 준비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마지막 때를, 우주적 종말을 우리가 준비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. 다시 말하면 새해가 시작됐으니까 대충 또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 마지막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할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, 종말의 때라도 깨어서 준비하고 있는 자는 구원을 받아요. 깨어서 준비된 자는 홍수를 피한다는 거예요. 그런데 뭘 어떻게 하는 게 깨어서 준비하는 거예요. 일단은 첫 번째, 여러분, 깨어있으란 말씀은 기도하란 얘기예요. 여러분, 깨어있으란 단어와 기도하란 단어는 항상 같이 나와요. 지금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 이십오 장으로 계속 이어져서 설명이 되는데, 이십오 장 첫 번째가 열 처녀의 비유입니다. 근데 나중에 보니까 깨어있으라라고 마무리하고 있어요. 깨어있다라는 것은 졸지 않았다라는 내용이 아니라, 자, 뭘 준비한 거예요? 여러분, 기름을 준비한 게 깨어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등은, 자, 눈에 보이는 우리의 모든 종교 행위들을 의미합니다. 근데 여러분, 이 기름은 뭘 의미하느냐? 믿음을 의미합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, 여러분, 등이 없으면 기름은 담길 수 없어요. 그래서 우리의 믿음도 필요하고 그 믿음을 담아내는 우리의 예배와 헌신의 모습이 필요한 거예요. 여러분, 그 믿음과 등을 잘 준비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있는 그 가정의 현장에서, 내가 있는 그 일터의 현장에서 불을 밝히는 빛으로서의 성도의 삶을 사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